강남대성이 독학형 프로그램을 낯설고 신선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.
독학 재수할 때 가장 큰 단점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?
강남대성이 함께하면 성과를 많이 낼 수 있고 좋은 어떤 환경과 관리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강남대성학원 상담실장 한경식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남대성학원 현지연입니다.
예, 이십팔 학년도 수능 개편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정말 우리 마지막 요번 수능 열기가 연초부터 굉장히 뜨겁습니다.
네, 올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재수와 반수를 고려하는 학생들이 예년보다 정말 많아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인지 요즘에 독학 재수에 대한 관심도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성공한 학생도 물론 많습니다. 저 역시 많이 목격을 했고요. 그런데 그 와중에는 방향을 잃고 의욕만 앞서다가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도 제법 있었습니다.
네, 독학은 솔직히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자율성이 큰 만큼 처음에 먹은 결심을 끝까지 밀고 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미 독학 재수를 결심했거나 진지하게 고민 중인 학생들이 있다면 지금 이야기에 주목해 주시면 좋겠는데요. 강남대성이 준비한 프리미엄 독학관리 프로그램 OnTact가 독재의 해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OnTact라는 게 독학형 프로그램인데 강남대성이 OnTact? 사실은 이게 기존의 강남대성 이미지랑은 조금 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. 오히려 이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, 그 다음에 우리 학부모님들이 강남대성이 독학형 프로그램을 하면서 약간 낯설고 어쩌면 신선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런데 예전에 독학 재수 하면 좀 고집스럽고 별난 학생들이 하는 뭐 좀 그런 이미지가 있었잖아요. 하지만 요즘 학생들은 수업은 온라인이든 현장이든 자기가 원하는 것만 골라 들으면서 강대 콘텐츠랑 시설은 좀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는 need가 진짜 많아졌어요. 그래서 작년에 주말 의대반으로 시범 운영했던 독학관리 프로그램을 올해부터는 강대 OnTact라는 이름으로 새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단순히 이름만 바뀐 거 아닌 것 같은데요. 제가 OnTact 모집 요강을 보니까 정말 많은 특전과 옵션, 우리 학생들을 위한 어떤 다채로운 어떤 설정들이 있었습니다. 우선 좋은 수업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들을 수 있다는 점도 당연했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정규 수업, 강남대성 정규 수업을 영상으로 네 과목을 선택해서 추가로 들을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대성 마이맥 인강을 무료로 무한대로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.
강남대성 진짜 쾌적하고 각 잡힌 환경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. 그런데 그 공간에서 강대 정규반 모든 수업에서 마이맥 인강까지 자기에게 맞는 수업을 쏙쏙 골라 듣는 아주 매력적인 구조입니다. 거기다가 온라인 수업만 듣는 건 아니고요. 강대 선생님들의 시그니처 특강이라는 게 있거든요. 각 시즌마다 학생들에게 진짜 필요한 수업을 전달해주는 수업인데 그 수업은 현강으로 들을 수도 있고요. 또 현장에서 수준별 국영수 단과가 이루어집니다. 거기다가 진짜 강대가 유명한 게 인문논술, 수리논술이죠. 논술 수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수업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
예, 독학 프로그램인데 이 정도로 수업이 탄탄할 수 있을까? 저도 사실 이 듣는 입장에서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정말 모든 학생들에게 선택을 좀 자유롭게 해줄 수 있도록 준비를 단단히 했습니다. 자, 이런 OnTact 어떤 학생들한테 특히 더 잘 맞을 수 있을까요?
우선 자기 주도적으로 정말 이제야 내 맘대로 계획을 짜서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N수생들에게 최적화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업은 자기가 부족한 과목 위주로 필요한 만큼만 듣고 자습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고 싶은 학생들이요. 또 대학을 다니면서 공부를 해보고 싶은 학생들도 있거든요. 나 수능 한번 다시 보고 싶다. 정말 교육과정도 바뀌어서 수능이 바뀐다는데 올해가 마지막 기회인 것 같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이번에 반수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. 온택트로 상반기에 공부를 하다가 유월 반수반에 자동으로 편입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고삼 학생들 주목해주세요. 고삼 학생들이 학교 끝나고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면서 정말 지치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고갈되는데요. 방과 후에 강대에 와서 수업을 듣고 자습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온택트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우리 강대 OnTact 학생들은 당연히 강대 컨텐츠로 공부를 하겠고, 또 많은 우리 강대 출신 학생들이 칭찬을 많이 했던 강목케이 같은 독보적인 자료도 독학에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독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공부량은 많을 수 있겠지만 실전 감각이 조금 무뎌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OnTact 학생들은 매월 진행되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, 그 다음에 유월, 구월 평가원까지 기존 강대생과 똑같이 현장 응시가 가능하고, 그걸 통해서 현장 경험도 그 다음에 실전 경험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OnTact 프로그램이 마음에 들어서 들어왔는데 가장 체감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학원에서 나한테 어떻게 관리를 해주느냐. 내가 비록 독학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그래도 체계적으로 어떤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떤 식으로 관리가 진행될까요?
네, 독학 재수할 때 가장 큰 단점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? 라고 하는 현타가 주기적으로 오는 건데요. 그래서 강대 온택트에서는 매달 일 회 이상 입시 전문 컨설턴트와 일 대일 상담을 진행합니다. 이 친구가 정말 자기한테 필요한 수업을 듣고 있는 거 맞는지 시간표 점검도 하고요. 자습 계획이 잘 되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고요. 각 과목의 성적의 추이까지 같이 살펴봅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개인별 컨설팅 리포트를 제공해줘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원할 때마다 어, 나는 국어, 수학 더 심층적인 상담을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강대 학습진항 상담센터에서 상담을 받을 수도 있고요.
또 수시나 정시 원서 쓸 때 독학 재수하는 친구들 진짜 막막할 수 있는데 강남대성 입시 컨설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평소 생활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. 독서실에서 출결 관리 정말 꼼꼼하게 해주세요. 자기가 자습 계획표를 제출한 거에 바탕으로 해서 생활 담임 선생님께서 결석하거나 지각하는 거에 대해서 엄격하게 관리해 주시고요. 디지털 기기의 사용 진짜 금지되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이 있는 친구들도 OnTact 환경에서 공부한다면 걱정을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독학을 하는 학생들이 충분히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관리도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 강대하면 환경적으로 뭐 나무랄 데 없는 학원으로 워낙 유명한데 우리 OnTact 학생들 이 좋은 환경 똑같이 동일하게 다 누릴 수 있는 건가요?
어, 그럼요. 강대의 모든 환경을 동일하게 누릴 수 있고요. 특히 독서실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. 독서실에 쾌적한 공간 진짜 유명하거든요. 거기에 넓은 책상, 편안한 의자, 개별 사물함까지 책상 바로 옆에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편안하게 공부하면서도 장시간 공부하면서 피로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면학 분위기가 엄격하게 관리된다는 점, 온택트의 아주 큰 장점일 것 같은데요. 자습실의 감독 선생님이 상주하시면서 학생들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십니다.
하나만 더, 제가 수험생이라면 이 부분 많이 끌릴 것 같은데 아는 학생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바로 강대 급식입니다. 한번 이제 먹어본 학생들은 다 인정하고 강대를 나가서도 생각날 정도다라고 하는데 OnTact 학생들한테도 동일하게 잘 제공되는 거 맞죠?
어, 그럼요. 강대에서 원하는 학생은 아침, 점심, 저녁 급식을 세 끼나 <laughs> 먹을 수가 있는데요. 학생들이 매 끼니마다 아, 나 뭐 먹지? 라고 하는 고민 진짜 학습에 방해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진짜 맛있는 급식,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급식을 학원 안에서 해결한 후에 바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진짜 큰 장점일 것 같아요. 입시에서 진짜 중요한 게 또 밥심이잖아요. <laughs>
예, 제가 작년에 주말 의대반으로 시범 운영했을 때 일 년 동안을 잘 지켜본 선생 중에 한 명인데 우리 학생들의 작년 이륙 수능 결과, 그 다음에 입시 결과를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성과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미 수시에서만 메디컬 일곱 장 이상이 나왔다. 이것도 좀 확인됐더라고요.
수시 합격생뿐만 아니라 지금 정시 결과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요. 우리 반 학생들이 수능을 정말 잘 봤어요. <laughs> 작년에 불수능이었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능 성적을 좋게 거두어서 지금 서울대 의예, 연세대 의예를 비롯해서 스카이 주요 학과의 합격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야, 대단합니다. 지금 수시보다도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정시 결과가 더 크게 기대되는 상황입니다.
저 역시 작년에 주말 의대반 학생들과 수시, 정시 상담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어, 독학형 프로그램이더라도 강남대성이 함께하면 뭔가 더 성과를 많이 낼 수 있고 학생들한테 다르게 좋은 어떤 환경과 관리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. 그런 차원에서 올해 우리 상담실에서도 OnTact 학생들과 앞으로 이제 시작될 수시, 정시, 컨설팅 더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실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OnTact 학생들은 상담에 대한 걱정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강대 온택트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요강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
독학을 고민 중인 N수생 혹은 고삼이지만 보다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학생이라면 홈페이지에 OnTact 모집 요강을 꼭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이상으로 프리미엄 독학관리의 정답, 강대 OnTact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